자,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이일 오전장 주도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 양시장이 소폭 이제 하락하는 모습이죠. 어제 미국 시장도 소폭 하락세를 보이면서, 자, 우리 시장도 오늘 소폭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크게 뭐 나쁘진 않아요. 시장 흐름 자체는. 그동안 좀 올랐던 이제 반도체가 오늘 좀 하락을 하고 있고, 또 그동안 중장기적으로 바닥권이었던 이차 전지 쪽이 오늘 강세를 띱니다. 그죠? 그래서 순환이 확 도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일단 그 부분을 좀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축하할 만한 또, 어, 바이오 부분에서 이제 유한양행이, 예, 어쨌거나 뭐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렉라자의 병용, 그죠? 승인을 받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오늘 고점 대비 쭉 밀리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바이오 쪽의 흐름 자체를 끌고 나가지를 못하는 모습이죠. 반면에 이제 삼성바이오는 또 오늘 혼자서 열심히, 그죠? 주가를 또 부양을 하는 모습인데, 아무튼 삼성바이오는 올라갈 때는 혼자서 올라가고 내려갈 때는 같이 내려가고 내려가는 그런 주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늘 어쨌든 이 이차 전지 부분에서 지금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오 점 구 퍼센트 급등을 가져가고 있으면서 에스디아이라든지 또 포스코 퓨처엠, 그죠? 엘지화학, 그리고 코스닥은 뭐 이렇게 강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어쨌든 큰 축에서는 이제 최근에 외국인들이 꾸준히 매수했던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강세를 띠고 있고, 에, 코스닥의 이차 전지 쪽은 뭐 강하진 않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 현재 이 점 삼 퍼센트, 에코프로가 한 일 점 육 퍼센트, 그죠? 그리고 오히려 뭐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는 또 마이너스로 흐르는 모습이고. 그래서 오늘 이제 시장의 흐름은, 에, 사실 이제 반도체는 최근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하이닉스가 지금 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조금 조정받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오늘 바이오 쪽이 조금, 어, 이쪽 유한양행의, 에, 에프디에이 승인 소식과 더불어서 좀 상승을 해주는가 싶었는데, 역으로 지금 낙폭 과대의 이차 전지 쪽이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보도록 할게요. 그러나 순환적인 흐름에서는 여전히 바이오는, 그죠? 주도주 반열에 놓여 있다. 반도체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른 쪽은 오늘 뭐 그렇게 지금 움직이는 쪽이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어, 이차 전지 쪽에 반등, 그러니까 이제 이차 전지 쪽이 강하니까 엘지에너지도 그렇죠. 뭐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 홀딩스, 엘지화학, 그러니까 시가총액 큰 쪽이 이제 플러스를 강하게 내니까, 그죠? 내니까 이제 지수는 오늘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크게 빠져도, 자동차가 빠져도, 그죠? 좀 오르는 그런 모습이죠. 자, 우선 이제 왜 미국 시장을 간단하게 보면, 일단 미국 시장이 뭐 참 음봉, 야, 이게 뭐 음, 강세장에서의 그죠? 조정도 소폭의 용봉이잖아요. 그만큼 미국 시장이 강하다. 그러나 이제 단기에 주가가 이렇게 보시면 급락을 하고 급등을 했기 때문에 좀 쉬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제도 이제 엔비디아는 좀 하락을 했죠. 그죠? 자, 그럼 이제 우리 시장 부분으로 보면, 자, 오늘 외국인들은 약간 관망이에요. 백이십오억 매도니까. 근데 외국인들의 매도 부분에서는 이제 오늘 어쨌든 또 뭐 크게 지금 다른 쪽에 매도하는 건 없어. 하이닉스를 조금 팔고 있지만 삼성전자는 또 매수를 하고 있고, 오늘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외국인들은 매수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은 좋다. 자, 근데 이제 오늘 우리 시장에서 기관들이 보면은 지금 보험도 이백칠십육억 팔고 있죠. 오늘 투신이 뭐 오백팔십칠억 팔고 있어요. 그죠? 야, 우리 기관. 또 그리고 사모펀드도 오늘 이백십팔억 팔고 있거든요. 그나마 이제 다행인 것은 프로그램 매수가 금융투자 쪽에서 이백육십사억 매수가 그나마 지수 크게 밀리지 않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쁘지 않다는 뜻이죠. 그죠? 자, 그런 부분이다. 그래서 오늘 시장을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차 전지 쪽이 계속 강하게 나가면은 바이오는 오늘 뭐 이 장태로 마무리가 되겠지만, 만약에 이차 전지 쪽이 고점 대비 조금 밀리는 모습이라고 한다면 바이오가 치고 올라올 것이다. 그래서 바이오와 오늘 이차 전지와의 어쨌든 그죠? 싸움이다. 그 중에 아무튼 삼성바이오가 오늘 뭐 플러스를 지키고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셀트리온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바이오가 주도한다. 그러니까 어, 삼성바이오가 움직이면은 상승하면은 바이오 자체는 뭐 따라가지는 못합니다. 근데 이제 어, 셀트리온이 상승을 하면 바이오는 따라가죠. 그죠? 상승을 합니다. 그러니까 삼성바이오는, 근데 반대로 이제 또 삼성바이오가 빠지면은 바이오는 또 끌어내려요. 그죠? 그게 참 신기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우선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뭘 크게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은 혼조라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수급적인 그러니까 금융투자 쪽에 매수가 유입이 되니까 나쁘지 않다는 뜻이에요. 외국인들도 매도가 크지 않잖아. 그죠? 근데 외국인들이 코스닥은 지금 어우 이천억이나 지금 팝니다. 아침부터. 그죠? 좀 매도가 크죠. 코스닥은. 그죠? 아무래도 이제 오늘 뭐 일부 이제 코스닥에 또 반도체라든지 이런 쪽이 매도가 그죠? 아무래도 나올 수밖에 없겠죠. 뭐 좀 어제 이제 그동안 또 최근에 좀 올랐기도 했으니까 뭐 그런 쪽이 아니겠나 생각이 되죠. 음. 자, 그러면 이제 지수를 한번 보면, 지수를 보면, 자, 엘지에너지 바닥에서, 그러니까 뭐 큰 의미는 없지만, 그죠? 단기적으로 이제, 어, 계속 여전히 뭐 추세는 아직까지 하락 추세예요. 그죠? 근데 뭐 이렇게 본다고 하면 엘지화학을 딱 보겠지만, 엘지 그, 어, 이, 어, 에너지 솔루션을 보면은 한 삼십육만 원까지는, 그죠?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게 맞지 않을까 어, 보여집니다. 자, 지수를 한번 보면은, 자, 지수가 이제, 어쨌든 그래도 봉 자체는 지금 양봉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시장이 참 그래도 잘 짜여져 있는 게 뭐냐 하면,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밀려도, 밀려도, 어, 이쪽에 이 차 전지 쪽이 오르면, 그러니까 엘지 에너지라든지 삼성 에스디아이든 포스코, 뭐 엘지화학 이런 쪽이 오르면, 그러니까 이쪽 시가총이 크니까 오르면, 그죠? 지수는 견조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보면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뭐 하이닉스가 삼 점 오 퍼센트 지금 급락이거든요. 삼성전자가 지금 일 퍼센트 하락이고, 그죠? 현대차도 지금 일 점 칠 퍼센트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엘지 에너지, 에스디아이, 뭐 포스코 홀딩스, 그죠? 엘지화학 이런 쪽이 올라버리니까 지수는, 그죠? 견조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또 내일은 또 지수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좀 그 오르는 부분에서 삼성전자 하니까 이게 뭐냐 하면 주도주라는 게 지수를 끌고 가야 되거든요. 그죠? 주도주라는 게. 그러니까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하락을 하면 지수는 못 가잖아. 그죠? 그죠? 그러니까 대세가 나올 수가 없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서 뭐 이차전지가 반등을 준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좀 쉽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뭐 이번 주 어쨌든 고, 에, 고점 부분에서, 그죠? 좀 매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매도라기보다는 뭐 워낙 더 크니까 아무튼 그렇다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차전지가 오르는 부분은 이제 해리스가 또 트럼프가, 그죠? 나, 내가 대통령이 돼버리면 보조금 폐지하겠다 그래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해리스가 요즘 우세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차전지 쪽이 조금 악재에도 불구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공공오구삼공 삼성전자 오늘 양봉, 오, 오히려 좋아요. 그죠? 시초가를 낮게 시작해서, 그러니까 이, 요 갭을 완벽하게 좀 메꿨나요? 한번 볼까요? 어, 요 고점이 칠만 칠천팔백 원. 오늘 저점이 칠만 칠천팔백 원, 메꿨네. 그죠? 뭐 양봉 내면은 오히려 좋아요. 이 갭은 이제 메꿔버렸으니까. 그래서 전장에 좀 약하더라도 후장 양봉만 내는 흐름이면 삼성전자 나쁘지 않다 보고. 자, 공공공육육공 하이닉스. 자, 하이닉스도 오늘 지금 약간 뭐 밀리고 있지만 요 갭이, 그죠? 좀 더 밀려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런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제 셀트리온과 삼성, 어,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가격대가, 그죠? 비슷했잖아요. 어제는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십만 원 갖다 내려왔고, 오늘 또, 오늘은 이제 셀트가 조금 올라서, 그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십구만 이천육백 원, 셀트가 십구만 칠천칠백 원이에요. 그죠? 요거의 움직임도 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재밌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걱정할 필요도 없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가 조금 뭐 크게 내리진 않고 오르지 않고 해서 자동차가 이십 일 위에 있는 건 있으니까 조금 이제 바닥은 확인해 놓은 거니까. 그죠? 공공공이칠공 현대차, 기아차 마찬가지로. 그죠? 크게 우려할 그런 상황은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대세에는 어쨌든 뭐 그래도 필수이기는 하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부분에 셀트가 어쨌든 오늘도 지금 소폭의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튼 이십 일 위에 있고, 아무튼 셀트는 어쨌든 오늘도 이제 삼성바이오 창구, 아, 삼성증권 창구에서 약간 지금 매도를 누르기는 해요. 지금 오만 이천 주 일방적이죠. 그것도 이제 일방적으로 누르지만 또 밑에서는 뭐 물량이 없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또 긋거든요. 그죠? 그리고 오늘 뭐 외국계 검은머리도 신한도 아침에 좀 매수가 유입이 되었고, 검은머리가 매수를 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 삼바도 조금 이제 오르는 상황에서 아무튼 셀트리온이 좀 상승 확대를 해야지 바이오 쪽에 온기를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차 이쪽에 이제 뭐 오늘 이, 어, 어, 삼, 어, 이차 전지 쪽에 쭉 한번 볼게요. 자, 엘지에너지 솔루션 상쪽에 매수할 건 없어요. 어, 이따, 이따 바이오 보면서 뭐 바이오 쪽이나 좀 보고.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제 바닥은 뭐 어쨌든 나온 거예요. 그죠? 삼십만 원대 초반에 바닥은. 그럼 이제 큰 축에서는 삼십이만 원하고 어디 삼십한 칠만 원 사이에 박스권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오늘은 어쨌든 뭐 지금 지수가 하락하는 과정에서, 그죠? 이쪽에 순환적인 부분에 반등을 강하게 가져가는 그런, 그러니까 뭐 추세적으로는 돌리려면 많이 멀었고, 그죠? 자, 또 마찬가지로 공공육사공공, 뭐 에스케이, 누구죠? 삼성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예요. 바닥은 어쨌든 뭐 삼십만 원대 보였잖아요, 이제, 그죠? 그러면 어디 큰 축에서 본다면은 한 삼십사만 원과 삼십만 원 사이에서, 그죠? 그 포스코 퓨처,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 바닥은 뭐 어쨌든 이십만 원대 보인 거고, 그럼 큰 축에서는 한 이십삼만 원 사이에 박스권. 그러니까 코스피, 코스닥에 이제 에코프로, 이쪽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큰 축에서는 한 구만 오천 원, 바닥은 팔만 한 삼, 사천 원. 요 사이에서, 그죠? 움직여 보면 되겠죠. 에코프로 비엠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하락 추세 부분에 큰 의미는 없다. 의미는. 오히려 오늘 빠지고 있는 뭐 이수페타시스 반도체, 이수페타시스 이런 걸 좀 관심을 가지면 되겠죠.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그죠? 또 누구? 유진테크. 요 정도로 오히려 관심을 가지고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쪽 부분에서는 이제 오늘 이 유한양행이 뭐 당연히 이제 뭐 호재에 팔아라, 재료에 팔아라, 그죠? 그게 맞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아무튼 뭐 오늘 십만 구천 원까지 갖다 놨는데 이게 좀 아쉬운 게 뭐냐 하면, 이게 참 그래도 토종, 음, 우리 바이오가 미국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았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단실로 끝날 건 아니에요.
어쨌든 이 한미 참 뭐야 유한양행이 이제 앞으로 로열티 부분 매출 부분이 뭐 계속적으로 크게 증가하고 이천삼십 년에는 칠천이백억이 들어오고요. 이십칠 년에 오천오백억이죠. 당장 올해 내년 천오백억이에요. 그죠? 그래서 오늘 조금 뭐 아쉬운 부분은, 아쉬운 부분은, 예, 그래도 오늘 바이오 쪽을 좀 끌어갈 수 있는 호재이긴 했는데, 그죠? 역시 우리나라 투자자들은 역시 발빠르다. 이런 종목들을 너무 단기로만 이렇게 하려고, 물론 뭐 단기에 이제 고점에 팔고 또 하는 것도 좋지만, 조금 아쉬운 게 단기에 너무 치중을 한다는 게, 그죠? 음, 그래서 유한양행은, 어, 또 차, 요 뭐, 지금 이제 고점 박스권 돌났, 돌았기 때문에요. 여기서 뭐 내일이나 빠지고 그럴 일은 없습니다. 그죠? 오늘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가지고 계시는 전략으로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어, 오늘 보면은 이제 뭐 다른 쪽보다는 모스코트 같은 케이스고요. 자, 알테오젠. 자, 여전히 이제 삼십만 원대 지켰다가 오늘 살짝 무진어지는 모습이긴 해요. 알테오젠, 리가캠. 자, 리가캠도 오늘 또 모처럼 여기 이제 아침에도 좀 나름대로 양호하게 나가다가 지금 약간 밀리는 모습이거든요. 그죠? 근데 오늘 바이오 쪽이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어, 매기가 어쨌든 이 차 전지 쪽으로 오늘 흘러버리니까 또 상대적으로 이제 바이오가 조금 밀리는 그런 양상이에요. 일단 이런 쪽은 홀딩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 이런 거 마찬가지. 그리고 이제 오늘 또 바이오 쪽 부분에서도 일부 이제 이쪽에 뭐 오늘 녹십자라든지 이런 쪽은 녹십자 이런 쪽은 또 강하거든요. 최근에 꾸준히 올라왔었죠. 녹십자. 그죠? 또 메디톡스 이런 쪽도 강하고, 그죠? 그리고 뭐 종근당 강하죠. 그죠? 그래서 크게 또 한미반도, 한미약품 마찬가지로, 그죠? 그래서 크게 나쁘진 않다. 마찬가지로 삼성바이오 어제 이십 일 깼다가 오늘도 이십 일은 복구하니까. 그래서 바이오 쪽은, 음, 어쨌든 오늘 이쪽에 이제 약간 유한양행의 호재가, 어, 어쨌든 오늘은 반등의 이 차 전지 쪽에 약간 좀 밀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그 외에는 지금 손댈 건 없어요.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바이오 쪽과 반도체 소부장 쪽과 그리고 이제 이 차 전지 쪽은 뭐 타이밍을 어디서 잡느냐. 그 부분 차이다. 아시겠죠? 자, 화이팅 하시고 또 오후장에 뵙도록 하겠습니다.